안녕하세요. 좋은 차의 박성열입니다. 네, 이제 진짜 완전히 여름이 된 것 같습니다. 이십 도 후반에서 이제 삼십 도까지 웃돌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너무너무 더워져서 더위 안 먹을 수 있도록 조심조심 하시고 물도 많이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가져나온 차량은 요 뒤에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이천십구 년형으로 나왔고, 어, 요 차량은 플래티넘 투 등급이에요. 그리고, 어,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키로수가 조금 많죠. 하지만 그래서 제가 가격적으로 아주 많이 저렴하게 전국 최하가로 가져 나왔으니까요. 한번 보시면서 설명 더 드리겠습니다. 네, 차량 한번 보겠습니다. 네, 차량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어, 전체적으로는 컨디션도 좋고 참 괜찮은 차량이에요. 기아 마크 있고 여긴 전방 카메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어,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있고요. 벌집 그릴도 되게 멋스럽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차량 번호 있고요. 요 밑에 크롬 몰딩이라고 하죠. 굉장히 세련되게 나왔고요. 스포티한 느낌과 고급스러운 느낌 두 가지를 다 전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이트도 굉장히 예쁘고, 저는 여기에 있는 요 라인 있잖아요. 이 크롬 라인이, 사이드미러의 크롬 라인, 저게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시고, 네, 타이어는 굉장히 많이 남았고 네 짝 다 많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휠은 뭐 이렇게 조금씩 생활기스 정도 있어서 그냥 복원하지 마시고 그냥 타셔도 무방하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그래서 많은 돈을 들이지 마시고 타셔도 굉장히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타실 수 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차량 번호고요. 플래티넘 투 등급입니다. 케이 나인이고요. 네, 플래티넘 투 등급이어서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있고요. 플래티넘 투 등급 정도 되시면, 어, 옵션 사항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 불편함 없이 다 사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차량 타실 때. 이쪽도 타이어나 휠 상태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어, 잘 나온 차량입니다. 아, 그리고 이 차량은 여기 뒤에 쪽이랑 문짝이 하나씩 교환이 됐어요. 그래서 뭐 키로수도 그렇지만 저거 외판 단순 교환이라 뭐 속안의 지지대나 이런 게 뭐 교환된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타시는 데는 전혀 지장 없지만 그래도 고지를 해드려야 되는 게 저의 의무이기 때문에 고지는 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 이렇게 스피커도 자리 잡고 있고, 네.
어, 이게 조금 어두워서 제가 불을 켜고 설명을 좀 드리는 게 잘 보이실 것 같아요. 이쪽 보시면 전동 시트 있고요. 시트 상태 십이만 킬로미터를 주행했다 그랬잖아요. 굉장히 깨끗해요, 진짜로. 역대급으로 깨끗한 상태인 것 같아요, 진짜로. 그리고 여기 보시면 후측방 경고 있고요. 차선 이탈 있습니다. 하고 여기는 주유구, 여기는 이제 전동 트렁크, 여기는 전, 전자 파킹. 네, 하고 한번 안에 들어가 볼게요. 스마트 버튼 있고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십이만 구천구백팔 킬로미터. 네, 굉장히 십이만 킬로미터인데 제가 지금 딱 시동 걸었잖아요. 굉장히 조용해요. 시동 켜고 있을 때 뒤로 넘어가면서 소리도 들려드릴 건데요. 엔진 미션 상태 굉장히 최고로 좋습니다. 하고 여기 에이치유디 있고요. 여기는 블루투스, 여기는 smart cruise control, 이제 반자율 주행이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여기는 대화면 내비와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볼게요. 후방 카메라랑 어라운드뷰 아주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하고 그 밑에는 이제 아날로그 시계 하고 여기 밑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양쪽 다 있고요. 열선 핸들 있고 dual full auto 에어컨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전자기어봉에 드라이브 모드랑 오토 홀드 있습니다. 하고 디아이에스 당연히 있고요. 여기는 뒷좌석 커튼 하고 이건 주차 보조장치 하고 위에 보시면 유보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블랙박스 이 채널짜리 장착해 놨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 차량은 깜빡이를 켜면 여기 중간 센터 fascia에 왼쪽 깜빡이를 켜면 왼쪽에 있는 이제 사이드 미러에 카메라가 장착돼 있어서 그쪽이 보입니다. 그리고 반대쪽을 켜면 또 반대쪽이 보이시죠? 네, 요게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전방만 보면서 고개를 안 돌리고도 네, 차선 변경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한번 뒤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시동을 켜고 지금 이동하는데 너무 조용하죠? 네, 너무 상태가 굉장히 괜찮아요. 네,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기에 수동 커튼 있고요. 뒷좌석에. 네, 뒷좌석에 수동 커튼 있습니다. 그리고 되게 세련되게 잘, 디자인이 굉장히 잘 나온 더 케이나인이기 때문에 어느 뭐 연세가 조금 젊으신 분이더라도 잘 어울리고 조금 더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하고 여기에 디아이에스 있고요. 그 앞에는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조석에 walk-in 있고요. 제가 한번 뒤에 타서 문을 닫아 볼게요.
네, 뒤쪽 위에도 이렇게 이제 파우더 이제 룸 같이 여기 은은한 불 들어오고 여기에 거울이 있습니다. 뒤쪽에서도 거울을 볼 수 있으시게 하고, 이렇게 몰딩 같은 것도 되게 세련되게 잘 나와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몰딩이 있죠? 몰딩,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이쁘고, 근데 저는 사실 저 핸들이 되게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진짜 요트를 형상화해서 만들었다고 했는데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어, 나가서 한번 정리를 일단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저랑 같이 뒤에 차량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옵션 사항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불편함이 없이 운전도 가능하실 수 있도록 그 사이드 미러에 이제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어, 방향 전환도 자유자재로 될 것 같고요. <laughs> 되게 편의시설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정리해 드릴게요. 더 케이 나인이고요. 삼 점 팔이고 플래티넘 투 등급입니다. 이 차량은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했고요. 어, 이 차량에 판매하고 있는 지금 판매가는 삼천삼백팔십만 원에 갖고 왔습니다. 삼천삼백팔십이고요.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 같은 경우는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카톡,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다음번에도 더 좋은 차량으로 더 좋은 가격에 가지고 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